안녕하세요. 집 읽어주는 남자 집일남 김현석입니다. 오늘은 저희 사무실 옆에 월드 메르디앙에 나와봤는데요. 월드 메르디앙은 이천구 년 입주 시작했고요. 세대수는 팔백육십오 세대입니다. 안으로 들어가서 매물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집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. 이 집은 삼십사 평형으로 남서향의 집입니다. 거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저희가 촬영하는 동안은 전기를 켜지 않을 생각입니다. 그래서 월드 메르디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남서향에 현재 시간 오후 열두 시 십 분이거든요. 이 시간을 유념하셔가지고 채광 정도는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월드 메르디앙의 입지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면요. 도보 오 분 이내에 초등학교, 중학교 아이들이 등하교가 가능하고요. 그리고 정문을 바로 나서면 엘리바덴, 씨지비, 그리고 학원가, 그리고 식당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초등학교, 중학교 아이들을 둔 부모님들이 아니시더라도 예, 전 연령대가 주말에 영화를 보시든지 스파를 하시든지 그렇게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윤택한 삶을 보낼 수 있다는 그 입지 장점이 있습니다. 이제 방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문을 열고 들어서면 우드톤의 신발장이 돋보이는 현관입니다. 자, 현관 안으로 들어가시면 작은 방부터 가보겠습니다. 큰 창이 돋보이죠? 아이방이나 서재로 활용하기 아주 좋은 넉넉한 공간입니다. 그리고 개방감 있는 거실이 나오고요. 폴리싱 스타일로 세련미가 돋보이는 인테리어입니다. 그리고 주방 널찍하죠? 주방을 지나 기다리던 안방입니다. 안방도 큰 창이 들어와서 햇살을 머금고 있고요. 한쪽 면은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어서 별도의 드레스룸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제 눈에 들어왔던 게 욕실입니다. 보시면 샤워부스, 세면대, 변기가 각각 분리되어 바쁜 아침에 아주 유용하게 쓸 것 같죠? Good idea라 생각됩니다. 자, 다시 나오면 거실 맞은편 주방입니다. 넉넉하고 아늑해 보이죠? 주방 공간이 넉넉해서 요리하시는 분에게는 정말 만족하실 것 같아요. 이천구 년에 지어진 집이라고는 전혀 믿기지 않을 정도의 인테리어 감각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세탁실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아주 매력적인 주방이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여기서 끝이 아니죠. 방이 하나 남았습니다. 여기 주방 옆쪽에 예, 여기도 창이 큰 창이 들어와 있어서 아주 밝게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저희와 함께 둘러보신 월드 메르디앙 어떠셨습니까? 넉넉한 공간과 편리한 구조, 우드톤의 따뜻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집이라고 판단됩니다. 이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주저 마시고 동원부동산으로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